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겠는데요. 아까 학업적 자기효능감을 구성하고 있는 세 가지의 요소가 자신감과 자기조절 효능감, 그리고 과제 난이도 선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자기효능감이 높다는 부분에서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과제 난이도 선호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과제에 도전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제 그런데 실제로 이제 학생들을 만나보면은 어려운 과제만 만나면은 이제 움츠러들면서 나는 왜 이렇게 작아지는가 뭐 이런 이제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제 회피적인 태도를 보이게 되는 이제 그런 학생들이 되게 많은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친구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친구들한테 이론을 가르쳐요. 자, 이제 말하자면은 심리 교육을 시킵니다. 네. 어떤 이론을 가르치느냐? 이 목표 성향에 대한 이해, 이 부분을 제가 학생들한테 직접 설명하고 이 이론을 기초로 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그리고 아, 내가 어떻게 마음을 바꿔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으로 저는 이제 코칭을 하고 있어요. 학생들한테 심리학 관련된 이론을 가르쳐주는 거, 직접적으로 설명해 주는 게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 목표 성향 이론이라는 거, 이거는 이제 캐롤 드웩이라는 어, 미국 지금 스탠포드에 있는 심리학과 교수님이세요. 어, 이분의 책을 정말 꼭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미 뭐 읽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학습 동기를 높여주는 공부 원리라는 책이 있어요. 그리고 마인드셋이라는 책이 또 있습니다. 마인드셋이 어쩌면 더 유명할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인드셋보다는 학습 동기를 높여주는 공부 원리라는 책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요. 어, 목표 성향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안에 평가 목표 성향 혹은 이제 성과 목표 성향이라고도 합니다. 평가 목표 성향이라는 게 있고 학습 목표 성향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평가 목표 성향은 결과를 중시하는 것이고 학습 목표 성향은 과정을 중시하는 거예요. 근데 이 결과를 중시한다는 거는 이런 거죠. 내가 지금 몇 점을 받느냐, 혹은 몇 등을 하느냐, 아니면은 내가 문제를 푸는데 이게 풀리느냐 안 풀리느냐, 맞았냐 틀렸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그런 것들을 중시하는 성향이 평가 목표 성향입니다. 자, 근데 이제 학습 목표 성향이라는 건 뭐냐? 물론 뭐 그런 결과가 중요하기도 하겠지만은, 그렇지만 내가 발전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게 학습 목표 성향이에요. 내가 어제보다 더 나아졌냐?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내용을 진짜로 잘 이해를 했냐? 내가 이 문제를 맞추긴 맞췄는데, 근데 이걸 진짜로 내가 알고 맞췄냐? 아니면 찍었냐? 그리고 내가 틀렸다면은 이제 틀린 것을 이제는 풀 수 있는 상태로 알게 되었냐? 이러한 어떤 발전의 과정을 중시하는 태도, 그게 학습 목표 성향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요.
근데 이 성향이라는 거는 타고나는 건 아닙니다. 타고나는 건 아니고 이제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형성되어 가는 거고, 그리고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연구에 의하면 평가목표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요, 어떤 목표나 욕구를 은연중에 가지고 있느냐면 나의 똑똑함과 유능함을 입증해야 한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어, 나는 똑똑한 사람이어야 돼. 바꿔 얘기하면 나 머리 좋아야 돼. 나 머리 좋은 사람이어야 되고 내가 머리가 좋다는 게 입증돼야 돼. 이런 식의 마인드가 은연중에 마음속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학습 목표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조금 뉘앙스가 달라요. 내가 지금 뭐 똑똑해야 되고 똑똑함을 입증해야 되고 이게 아니라 어, 저 똑똑해지고 싶어요. 더 발전하고 싶어요. 머리가 좋아지면 좋겠어요. 이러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 두 성향이 두 성향이 결정적으로 언제 차이가 나타나게 되느냐면 실패 상황에서 차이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실패 상황이라는 건 어떤 거겠어요? 점수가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나왔다거나, 뭐 등수가 안 나왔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내가 문제를 푸는데 자꾸 틀린다거나, 이제 그러면은 그 이제 바로 그런 상황이 실패인데, 근데 이 실패 상황에서 평가 목표 성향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어떤 상태가 되냐면 기분이 나빠진다는 겁니다. 기분이 나빠져요. 그 기분이 나빠진다는 게 어떤 상태가 되는 거냐면 불안감이 확 밀려오고요. 막 걱정이 심해지고, 그리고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지고, 혹은 막 짜증이 막 올라오고 화가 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막 실망감이 그냥 큰 정도를 넘어서서 더 나아가서 좌절하기도 하고, 이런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학습 목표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똑같은 상황에서도, 말하자면 똑같이 점수가 별로 안 나왔고 혹은 똑같이 계속해서 문제를 푸는데 안 풀리고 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냥 뭐 좀 아깝네 뭐 이런 정도, 예, 그런 정도에 이제 머무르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왜 이렇게 똑같은 실패 상황에서도 반응이 다른가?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막 이렇게 막 굉장히 걱정되고 불안하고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이 상태에서 공부가 잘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냥 좀 내가 원하는 만큼 성과가 안 나왔다 할지라도 아, 뭐, 아, 좀 아깝네. 이 정도라면 그래도 공부를 할 수 있는 힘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일까? 근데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내가 왜 실패를 했는가에 대한 원인을 어떻게 따지고 있는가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여기 귀인 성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놓은 건데, 지금 이 평가목표 성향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 실패했다고 할 때요. 예? 그럴 때 그 원인을 어디로, 어디에서 찾느냐면, 아, 뭐야? 나 머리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항상, 항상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나, 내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가, 이쪽에 관심이 은연중에 깔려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기대하는 만큼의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고 했을 때 이 평가목표 성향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어? 뭐지? 왜 점수가 안 나오지? 어? 이거 왜 이러지? 왜 자꾸 틀리지? 이럴 때 어? 내가 머리가 안 좋은가?
어, 내 머리는 초등학교용이었나? 이런 거죠, 말하자면. 예? 그, 어, 이게 내 한계인가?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거였나? 이런 식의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예. 그지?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불안감이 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은연중에 또 어떤 게 깔려 있냐면, 어, 내가 만약에 머리가 안 좋다면? 내가 만약에 능력이 별로 안 좋다면? 그렇다면 이건 바꿀 수 없는 거 아니야? 왜요? 머리는 원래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두뇌 능력이라는 건 원래 태어나면서 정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지금 머리가 안 좋은 거라면? 그럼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는 공부를 한다고 해도 한계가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반에 지금 공부 잘하고 있는 애들은 머리가 좋아서 잘하고 있는 거고, 그렇다면 내가 아무리 잘한다 그래봤자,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봤자 쟤네들은 어차피 못 따라잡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여전히 사 등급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의 생각이 계속 든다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안타까운 거죠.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드니 이 공부가 <laughs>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기력해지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우울해지는 거고. 예. 그러면서 아, 나는 안 될래나 보다 하는 마음 때문에 더 깊이는 이제 좌절감을 느끼게 되는 거고, 이런 식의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그러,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태에 있는 학생들이 지금 오히려 성적 올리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지를 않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런 반면에 학습 목표 성향이 강한 학생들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은 이게 이런 거예요. 뭔가 문제가 안 풀린다. 그러면 벌써 반응이 달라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떤 문제가 계속 안 풀려요. 그러면은 평가 목표 성향, 평가 목표 성향이 강한 학생들은 문제가 안 풀릴 때 아씨 진짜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이러고 있어요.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그런데 학습 목표 성향이 강한 학생들은 이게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문제가 안 풀릴 때 와, 이 문제 어렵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반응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laughs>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예요. 내가 머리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고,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는 아, 그렇다면 이거는 야, 이거 한 번 풀어서 될 문제가 아니네. 와, 이건 굉장히 어려운 거고 이거는 노력을 해야 되는 문제네. 이거는 연습을 더 해야 되는 거네. 이런 식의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 학습 목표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은연중에 또 뭐가 깔려 있냐면 변화가 가능하다는 게 머릿속에 깔려 있어요. 머리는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좋아지는 걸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문제를 설사 못 푼다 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이거를 연습하고 노력한다면 그럼 나는 이 문제를 풀게 될 거고, 그러면 그거는 나는 머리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야, 그러면은 이 문제를 만난 게 나한텐 위기가 아니라 기회구만. 이런 식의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고 만약에 공부한다 그러면, 그러면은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어려운 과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좌절할 일이 없죠. 오히려 야, 이렇게 어려운 문제도 있구나. 와, 이렇게 진짜 신기한 문제도 있구나. 야, 이 문제를 내가 알게 됐으니 얼마나 다행인가.
이렇게 틀리는 문제를 내가 알게 됐으니 얼마나 다행인가. 이 문제로 인해서 내가 머리가 좋아지고 앞으로 성적이 오를 거 아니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정말로 완전히 극명하게 다른 마인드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학습 목표 성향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정말 다행스러운 건 이게 타고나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변화 가능하다라는 거인 거예요. 거, 것인 거죠. 어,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학생들한테 많이 해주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마인드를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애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예. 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활용하셔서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참고로, 참고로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다면 도대체 이 평가 목표 성향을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고 학습 목표 성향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느냐? 이거는 사회적 환경이라는 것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이 사회가 머리를 너무 강조해요. 예. 능력을 너무 강조하고 머리가 좋으냐 안 좋으냐 이런 걸 너무 따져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평가 목표 성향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면 주변 사람들의 칭찬이 아주 큰 영향을 끼쳐요. 근데 우리나라 이제 <laughs> 어른들이 옛날부터 어떤 칭찬을 많이 해요? 야, 너 머리 좋다, 너 똑똑하다 이런 칭찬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칭찬이 평가 목표 성향을 만드는 칭찬이다. 은연중에 학생들로 하여금 어, 머리 좋은 게 좋, 좋은 거구나, 똑똑한 게 좋은 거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만 하면은 어, 내가 머리가 좋은가 안 좋은가 이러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게 이제 학생들의 잠재력을 갉아먹는 위험 요소다. 예. 자, 그런데 그렇다면 반대로 학습 목표 성향을 그 강화시키는 그러한 칭찬은 뭐냐? 노력에 대한 칭찬이죠. 발전 과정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발전 과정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 예. 야, 그래도 네가 네가 지금 이 정도를 지금 알아가고 있잖아. 이 문제를 지금 처음에는 틀렸지만 이제는 이제는 이게 어떻게 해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잖아. 이게 과연 바로 의미 있는 거야. 네가 지금 발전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의 이제 의미 부여를 얼마나 하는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점. 그런 점을 이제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